니 뭔데? 신했나봐. 뜨겁나?
부캠 짱 먹기 미션을 받고 도전 중인 방장. 성공할 수 있을까?
여기서 이렇게 이쪽에 여기 이렇게. 오, 가자. 가보자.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어, 아까보단 적어. 아까보단 적어. 어머 어머, 누구세요? 아, 하지 마세요. 아, 미쳤나. 미쳤나. 나 무서워서 못 게임 못하겠어. 어? 이제 총알 없다. 어. 아, 여기 넘어서 분명히 있는데.
안녕, 안녕.
아! 와, 누구세요? 미쳤어? <laughs> 나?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어? 아, 집에 있는데? 내 집에 손님 오셨어. 왜 내 샷건은 약한가? 아까 지하 인생이 올라온 건가? 아, 저기 있다. 아유, 안 죽었어. 오짜누. 오짜누. 나 이제 오짜누. 죽여도 죽여도 끝이 안 난다. 여기.
아씨. 니 뭔데? 나 쎄냈나봐. 뜨겁나? 벡터로 간다. 벡터맨. 얘 어디 갔어? 얘 Y, Y자 갔어? 어! 없어. 아, 저기 있다. 와, 이 자식 저기까지 갔어. 아, 미치겠네, 그냥. 와, 나 저기 어떻게 가지? 천십이. 본다, 본다. 나 봐준다. 어, 어, 저 친구 좀 센데? 내 큐비유는 약하고 제 총은 좀 센데? 어, 이 친구 빠꾸 없는데? 피 안 채우고 피킹하는데? 막 가자! 어, 맞는다. <laughs> 내가 더 빠꾸 없다고? 아, 방금 대가리 보였는데. 어, 저 친구 일부 호텔? 와, 저 친구 저 막, 막 점프해가지고 막 창틀 올라타고 막. 쟤 뭐예요? 쟤 고수인데? 안 되겠다. 근접전으로 가자. 일 번 집에 있는 것 같아. 들린다. 내 쪽으로 나가면 맞으려나?
쟤 그냥 도저 죽겠는데? 화염병 맞았는데? 고, 하, 후, 하, 후, 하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 아, 개 무서웠어, 방금. 와. 끝인가? 해치웠나? 오케이, 와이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해치웠나? 어머, 어머, 여기 무슨 일이야? 와, 나 배그도, 오! 아, 잘못 들었나 보다. 배그도 충분히 공게임이다, 진짜. 다 된 것 같아. 여기는 이제 없는 것 같아. 네, 칠 탄 버려드릴게요. 파밍하다 또 죽을 것 같아서 파밍도 맘대로 못하겠어. 또 가야 된다. 어? 아, 나 고상학교 먹으려고 안 먹었는데. 아니, 나 붕대 막 칭칭 감고 있는데 이거 죽이냐. 아니, 나 치킨 가게였는데. 칠 킬. 와, 바글바글. 바글바글, 바글바글, 바글. 아무도 없었긴 했네. <laughs> 이 친구 잡고 난 이후로 아무도 없었긴 했다. 근데 솔로 부캠 왕 좀 그렇네. 솔쿼드로 다시 도전할까? 삼 투째 겨우 성공했어요, 이거. 저 손 바바라라라라라 떨면서 했어요. 왜 그러세요? 아, 거북님, 이 정도면 인정인가요? 성공인가요? 아, 뭐야, 이미 성공해 주셨네? 성공 눌러주셨네? 대박! 어예, 감사합니다. 미션 재밌다.